이번 콘텐츠는 저희가 이때까지 올렸던 영상을 보고 리뷰하는 것인데요. 제가 볼 영상은 저희가 이때까지 올렸던 영상들 중에 가장 많은 조회수를 차지하고 있는 자기소개 영상입니다. 어, 시간 관계상 팀원들의 간단한 자기소개만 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엠비티아이를 다시 검사해 봤는데요. 이번엔 이에스에프피가 아니라 이엔에프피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검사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민지 언니는 제이형 인간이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첫 번째 팀활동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 어, 서울에서 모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민지 언니만 유일하게 모든 준비물을 다 챙겨왔던 기억이 나요.
안녕하세요. 제 주변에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중에 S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발달한 사람은 소연이가 처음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상을 보고 닥터 스트레인지가 이엔티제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되었어요.
네, 이번에 제가 이제 기록해볼 리뷰해볼 영상은 저희의 두 번째 영상인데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전에요. <laughs> 네, 에이아이 면접은 저희가 에듀윌 프렌즈 면접을 볼 때 꼭 필수로 했던 것인데요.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기도 하고 지원 동기를 준비를 해서 육십 초 동안 말도 했습니다. 오. <laughs> 이거는 저희가 실제로 처음 만나서, 두 번째로 만나서 촬영한 영상인데
에듀윌 그 본사에서 스튜디오를 빌려서 촬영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제 촬영 담당을 해갖고 <laughs> 나오질 않습니다. 저 엠제이랑 날씨 맞추기 사실 저는 다 찍어서 했어요. <laughs>
어쨌든 둘 다 실수입니다.
네, 여기서 말해주시는 그런 팁들이 사실 제가 했던 것들이랑 정말 유사하거든요. 어, 다른 유튜브에서도 발견을 할 수 있고 다른 에듀윌 프렌즈 지원하신 분들 블로그에도 많은 꿀팁들이 이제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의 세 번째 콘텐츠는 엠비티아이별 직업 추천 그리고 에듀윌 자격증까지 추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네, 함께 보실까요? 네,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소개했습니다. 네, 여러분의 엠비티아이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각각 엠비티아이별 특성, 직업 추천, 그리고 에듀윌 교재와 인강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자기소개 영상에서 말했던 저희 엠비티아이죠. 어, 직업 상담사, 사회복지사, 어, 스포츠 지도사가 있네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함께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도입부가 굉장히 상큼해서 마음에 듭니다. 대학생인 것을 강조해서 짜봤습니다. 에듀윌 프렌즈의 하루는 포스트잇을 사용해서 어, 계획을 짜는 것으로 시작하는데요. 두 번째는 제가 나오고 있는데요. 세 번째로는 팀 영상을 찍으려고 어, 만나기 전에 카페에서 공부를 하는 영상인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자주 만나진 못했지만 어, 랜선으로 이렇게 브이로그를 촬영을 해봤는데요. 각자 네 명이 에듀윌과 함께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에듀윌 프렌즈는 항상 에듀윌과 함께하고 있는 어, 모습을 담으려고 노력해봤는데요. 굉장히 영상이 잘 나와서 기쁜 것 같습니다.
저희가 기획한 마지막 영상이 끝났는데요. 어, 코로나와 여러 상황들 때문에 예전보다는 팀원들을 많이 만날 수 없었어요. 그 점이 매우 아쉽긴 하지만 어, 비대면으로라도 다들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정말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에듀윌 프렌즈 덕분에 좋은 인연도 알아가고 여러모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만날 수 없었다는 것이 조금 많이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에듀윌 프렌즈 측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저희 팀 내에서도 언택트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어서 잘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이제 한 기업에 애정을 가지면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이고 이목을 끌면서 홍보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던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이제 취업 취준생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좋은 복지가 있는 기업에 가고 싶다라고 눈이 한층 더 높아진 그런 <laughs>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만들었던 영상을 리뷰하면서 활동을 되돌아보았는데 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삼 개월의 시간 동안 어, 영상 함께 만드느라 고생한 우리 팀원들에게 수고했다는 말 전해주고 싶고 어, 이렇게 값진 경험과 좋은 팀원들 만날 수 있는 에듀윌 프렌즈 정말 강추드리니까 어, 에듀윌 프렌즈 칠 기가 만약 열린다면 어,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에듀윌 프렌즈로 삼 개월 동안 활동하며 어, 매달 콘텐츠 미션을 수행했었는데요. 어, 비전공자였던 저도 콘텐츠가 무엇인지 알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매주 미션을 수행하며 콘텐츠 제작 능력도 많이 성장해서 기쁩니다. 또한 홍보대사인 만큼 에듀윌이라는 기업을 어떻게 알려야 하는지 고심하고 직접 실현할 수 있는 홍보대사였는데요. 어, 학교에서는 쉽게 할 수 없는 행동이고 어, 에듀윌에서만 할 수 있는 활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